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합의 연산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집합의 이제 연산에는 뭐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여집합 이렇게 있는데 어, 하나하나 알아볼 건데 오늘은 그 첫 번째로 해서 합집합하고 교집합 먼저 알아보고 얘네들 이제 성질까지 같이 알아봐야 되니까 음, 그렇게 알아보고 다음 시간에 이제 차집합하고 여집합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의 연산 저번 시간에 우리가 공집합 배웠었죠. 그쵸? 네. 먼저 이제 저번 시간 거 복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차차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럼 공집합이 뭐였죠? 원소가 하나도 없는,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 음, 그게 공집합이었어요. 그쵸? 공집합 표시 이렇게 하기도 하고 예전에는 이렇게 중괄호로 해서 여기 비워놓는, 음, 요 중괄호 참 어려워요. 그죠? 음. 저는 원래 이렇게 쓰지는 않는데 신경 쓰면 이렇게 써요. 예, 저는 그냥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쓰는데 원래는 이렇게 중괄호로 이쁘게 해야 되고 어떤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표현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예, 선생님들마다 예, 개성이 넘치십니다. 예, 예, 이런 표현도 있었고 전체 집합 같은 경우에는 조건과 범위에 의해 정의 내려진 전체 집합. 그러니까는 전체 집합이라는 거는 어? 어떤 시, 그 수의 전체를 얘기할 때도 있지만 뭐 자연수 범위 안에서만 전체 집합이 되기도 하고 정수 아니면 뭐 양의 정수 아니면 뭐 유리수, 어? 더 넓게는 실수까지도 가는데 보통은 그런 어떤 조건과 범위를 줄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전체 집합을 쓰시면 되고 뭐 전체 집합이 이렇게 주어질 때도 있어. 뭐 일, 이, 삼, 사, 오가 전체 집합이라 했을 때 뭐 집합 A는 일, 이, 삼이다. 이래버리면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어떻게 그릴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한 다음에 A 집합 이렇게 들어갈 거고 여기에 일, 이, 삼이 있으니까 밖에 이제 사, 오. 이거를 모두 합치면 일, 이, 삼, 사, 오가 전체 집합이 되는 예, 이런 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 집합은 저도 이렇게 쓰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U예요, U. Universe에서 왔다고 그랬잖아요. 유니버설. 뭐 이런 거. 그럼 U를 우리가 조금 특이하게 쓰긴 해야 돼. 왜냐하면 합집합 기호도 U 모양하고 비슷하게 생겼거든. 그래서 대문자 U라서 저 같은 경우에 요 끝에다가 이렇게 해서 꼭 써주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글씨를 쓰면서 내가 내 글씨에 헷갈려서 뭐 문제의 오류를 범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 그죠? 그리고 뭐 X 같은 거 잘 못 쓰는 학생들도 뭔가 좀 분리를 시켜줘야 되고 A와 알파 같은 거 그런 것들도 좀 조심해야 돼요. 음, 뭐 G랑 Q랑 뭐 구분을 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것도 뭐 잠깐 예, 소개를 하고 넘어갈게요. 중요한 거기 때문에 A 그리고 알파는 이렇게 쓰죠. B랑 베타는 완전 틀린 거고 R하고 감마 이런 식으로 좀 구분을 지어 주시면 좋아요. 아셨죠? Y를 Y를 이렇게 쓰는 학생들이 있는데 Y는 그냥 이렇게 쓰는 게 좋아요. 이거 나중에 G랑 또 헷갈려. 그죠? G 이렇게 쓰시고 Q 같은 게 small q는 바깥으로 빼서 이렇게 쓰셔야 돼요. 팔하고 또 헷갈릴 수가 있어. 그래서 저는 팔도 이렇게 쓸 줄 알아요. 근데 나중에 헷갈려서 저는 이렇게 팔을 쓰거든요. 동글동글하게. 어. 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써버려요. 왜냐면 Q를 이렇게 쓸 때가 있거든, 사람들이. 그래서 저는 Q를 쓴 다음에 바깥으로 빼요. 살짝 올려주지. 이렇게 Q를 써주고 X도 이렇게 써주는 학생들도 있는데 나중에 파이랑 또 헷갈려가지고 파이를 또 이렇게 쓰잖아. 그럼 X랑 또 헷갈려서 저는 X를 이렇게 쓰고 조금 딱딱하게, 그리고 파이는 이렇게 써버리거든. U처럼. 음. 그래서 나만의 어떤 표현 방법들을 좀 어, 연구하시고 글씨체를 좀 바꿔주시는 것도 좋다 이거지. 여러분들 내 글씨에 내가 헷갈려가지고 틀린 경험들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 잠깐 소개해드렸었고, 이제 합집합 음, 들어갈게요. 합집합은 이렇게 생겼어요. U처럼. 그래서 이거 처음 보는 친구들한테는 뭐, 어? 이 U라는 거는 합에서 온 거야. 이렇게 <laughs> 얘기도 하고, 합이 가지고 있는 뜻이 뭐가 있냐면 그리고, 예, 또는 뭐뭐이거나. 이거 영어로 하면은 or잖아요. <laughs> 어, O, R. <laughs> 어, 거기서 왔다 생각하시면 편하고. 음. 교집합 같은 경우에는 교집합. <laughs> 교집합이 또 내포하고 있는 의미가 그리고 뭐뭐이고 동시에 뭐 요런 뜻, 음, 요런 거여서 and에서 와서, 예, 저는 <laughs> 이건 좀 억지스럽다, 그죠? <laughs> 예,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합에서 비읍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고 교집합에 이렇게 해서 <laughs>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laughs> 어, 여러분들 기호 처음에 보면 헷갈리니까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내가 다 맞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어, 합집합의 정의는 집합 A에 속하거나 집합 B에 속하는 모든 원소, 이걸 이루는 집합이다. 그래서 속하거나, 그죠? 교집합은 속하고 해서 or와 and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죠. 뭐. 자주 쓸 거기 때문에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얘네들은 합집합, 교집합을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어, 그려보면 어떻게 될까요? 합집합은 이렇게 A 집합하고 B 집합이 있을 때 A 집합하고 B 집합 이렇게 돼 있을 때 저는 어떻게 정의를 해드리냐면은 합집합은 이렇게 해서 어? 빗금친 부분 다 이게 다 합집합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만큼이 예, 색칠되어 있는 모든 부분이 합집합이다 이 얘기죠. 그럼 교집합은 이렇게 돼 있을 때 A 집합은 여기, B 집합은 이렇게니까 이렇게 선택이 되겠죠. 그러면 교집합은 요 부분이 있죠. 겹쳐진 부분.
이게 교집합이에요. 요 부분이죠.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하는 그 뜻이 이거죠. 이해되셨죠? 예, 이겁니다. 그리고 교집합에 의해서 나올 수 있는 정의가 서로소. 여러분 서로소가 뭐였죠? 교집합이, 그죠? 약수가 공, 공약수가 일인 경우, 일만 있는 경우를 우리가 서로소 관계라고 했었는데, 교집합에서 공집합으로 나타냈을 때 서로소라고 우리가 어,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황이거든. 교집합이 없는 거야. 그죠? 교집합이 공집합일 때. 음. 요 부분이 이제 나중에 다음 시간에 이제 수업을 하고 나서 이제 차집합, 여집합까지 배우고 걔네들 성질을 알아본 다음에 다시 한번 정의를 해드릴 건데, 뭐냐면 우리가 벤다이어그램의 꼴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걔네들을 한 네 종류? 어, 네 종류, 다섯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 다섯 종류까지 있는데 걔네들은 이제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어, 뭐 다다음 시간이 되겠다. 다음 시간에도 음, 정의하고 성질까지 알아보려면 시간이 없으니까 다다음 시간에 제가 어, 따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근데 요런 꼴이다라는 거, 이런 모양이다, 떨어져 있다, 둘이 이렇게 교, 이렇게 교차하지 않는다. 그게 서로 소를 나타내는 겁니다. 어, 나중에 되게 다양한 케이스로 생각해야 되는 그런 문제에서 되게 요긴하게 쓰일 겁니다. 그래서 꼭 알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합집합의 성질. 성질은 뭐가 있냐면, 합집합의 성질은, 합집합은 빗금친 부분을 전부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A 합집합, 공집합 하면 뭘까요? 공집합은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 근데 A만 있는 거잖아. 이거 A 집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A 교집합, 공집합 하면 어떻게 될까요? 공집합이에요. 그죠? 아무것도 없는 아이와 뭔가 있는 애의 교집합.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 그죠? 이렇게 해서 합집합, 교집합이고, 만약에 A 집합하고 전체 집합하고, 이봐, 내가 아까 이거 구분해서 쓰자고 그랬잖아. 그죠? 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전체 집합하고 A 집합하고의 합집합.
전체 집합. 그죠? 그리고 A 합집합, 공집합 하면 A 집합이죠. 그죠? 어, 여기 했구나. 어, 쏘리 쏘리. 어, 이게 아니라 A 교집합, 전체 집합 이래버리면 A죠. 여기서 알 수 있는 성질이 뭐냐? 합집합은 큰 놈이 다 가져가. 큰 놈에 우리가 다 합쳐지니까 큰 놈이 다 가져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교집합 같은 경우에는 작은 놈이 다 가져가. 그죠? 이거를 우리가 나, 나중에는 뭐 흡수법칙, 뭐 드모르간의 법칙 배우면서 이제 드모르간의 법칙 잘 어, 얘기 안 하지만 이게 흡수법칙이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렇게 얘기했었어. 그래서 합집합은 뭐다? 큰 놈이, 교집합은 작은 놈이 다 가져간다 이거죠. 또 예시를 들어서, 그리고 드모르간의 법칙도 설명해 줄 겸, 음, 여기까지 하고 성질 마무리 할 건데, 어, 만약에 이런 예가 있어요. 부분집합이지. 이렇게 부분집합이 있을 때, 그럼 B가 더 크잖아, A보다. 그러면은 A 합집합 B 했을 때, 그래 A 교집합 B 했을 때, 방금 성질 뭐였어요? 예시지만 큰 놈이 다 가져간다 그랬잖아, 합집합은. 그러니까 B가 더 큰 거잖아요. 그쵸? A랑 B랑 합집합하면 어, 다 B 거야. B의 것이고, A 교집합 B, 교집합은 작은 놈이 다 가져간다 그랬죠. 왜? B와 A의 교집합이면 A잖아. 그렇죠? 작은 놈이 다 가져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앞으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다 증명이 가능하니까 모르는 개념이 있으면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하는 것도 좋아요. 아셨죠? 음. 그 다음에 아까 흡수 법칙이라고도 했는데 드모르간의 법칙, 이게 교육과정에서 빠지는지 뒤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알고 넘어갑시다. 이거는 다음 시간에 이제 여집합을 배울 건데 여집합의 성질하고도 관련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집합이라는 건 뭐냐면 미리 이제 예습을 하면 여집합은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Not, 부정이지. 응? 만약에 A의 여집합 이래버리면 A가 아니야. 나머지 부분.
이게 여집합이에요. 그러면 A의 여집합이면 A 말고 나머지 부분, A 빼고 나머지 부분이 여기가 A의 여집합이 되는 거예요. 물론 전체 집합이 있다면은 이렇게 가둬놓고서 어, 요 부분이 되겠지. 이런 부분. 그렇죠? 이게 여집합인데 드모르간의 법칙이라는 게 뭐냐면 A 합집합 B의 여집합 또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있을 때 여집합이 들어가면서 부정이라고 그랬잖아. 다 부정시키는 거야. 그리고 합집합의 여집합이 반대가 뭐예요? 교집합이지. 이런 식으로. 이게 드모르간의 법칙이다 이거죠. 이게 문제집마다 다른 데가 있고 이게 교육과정에서 빠지기 때문에 이거를 어, 뒤에서 또 다루는 문제집도 있고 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합집합하고 교집합의 정의랑 성질까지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차집합, 여집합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